이재명 대통령이 인천세관 마약수사 외압 의혹 사건과 관련해 성역 없는 엄정수사를 지시하며 해당 사건을 폭로한 백해룡 경정을 합동수사팀에 직접 투입하라고 지시했습니다. 대통령이 구체적인 수사 인력 구성과 지휘 방향까지 언급한 것은 사실상 검찰 수사 개입이라는 논란을 불러왔습니다. 이 대통령은 임은정 서울동부지검장에게 필요하면 검사 인력을 추가하라고 지시했으며 이는 과거 민주당이 윤석열 정부의 채상병 특검 개입을 사법 독립 훼손이라 비판했던 것보다 더 노골적인 개입이라는 지적이 나옵니다. 정치권에선 대통령이 수사 속도와 인사를 직접 언급한 것은 청와대가 검찰을 지휘하는 것과 다름없다는 비판이 제기됐습니다. 국민의힘 소속 김소연 변호사는 윤석열 대통령은 채상병 사건 수사권을 경찰이 갖고 있는데도 해병대 내부에서 조사를 한 부분에 경로했다는 이유로 민주당이 탄핵까지 끌고 가지 않았느냐, 이재명 대통령의 이번 조치는 훨씬 직접적이라며 탄핵 가능성까지 언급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또 국정감사 준비에 대해 여야를 막론하고 적극 협조하라, 지적을 방치하면 엄중 문책하겠다고 말해 윤석열 정부를 겨냥한 정치적 압박이란 해석도 나왔습니다.